네, 이번 영상에서는 아컴호러의 플레이 두 번째 단계 이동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아컴에서의 이동과 그리고 괴물을 만났을 때 회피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동 단계에서는 이제 아컴호러의 두 번째 단계인 이동 단계에서는 여러 상황들이 발생이 되는데요. 발생될 수 있는 상황은 이제 이동 중에 다른 조사자를 만났다면 이제 아이템을 교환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신이 이동을 이곳에서 마쳤다면 단서 마커가 있는 곳에서 끝을 냈다면 여기 보이는 단서 마커를 가져갈 수가 있게 되고, 또는 이동 중에 여기 보이는 이 괴물을 만났다면 이제 괴물을 피하거나 또는 전투를 벌여야지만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이동 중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제가 우선 설명을 위해서 이제 차원문이라든지 괴물이라든지 조사자들을 이런 식으로 옮겨 놓았는데요. 이 점 양해 바랍니다. 그러면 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동은 조사자의 기술 트랙에 여기 보이는 조사자의 기술 트랙에 이제 속도만큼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지금 현재 조 다이아몬드의 속도는 현재 4입니다. 그래서 총 4칸까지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동하는 방법은 이제 보드에 나와 있는 이 여기 보이는 연한 노란색, 베이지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선을 통해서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서 지역, 지역에서 거리 뭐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조 다이아몬드가 4만큼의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4칸을 간다고 했을 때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뭐 이런 식으로 총 4칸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아니면 그냥 총 3칸만 이동을 해도 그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조 다이아몬드가 도서관 지역에 있고 지금 현재 숲 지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 걸 지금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1, 2 상황에서 이제 다른 조사자인 메리 수녀를 만났습니다. 이제 이동 중에 이동 전, 중, 후로 해서 이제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은 여기 보이는, 잠시만요.
여기 보이는 일반 아이템, 그리고 특별 아이템, 그리고 주문카드, 그리고 돈, 이렇게 해서 총 4가지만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있고 그 위에 거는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동 중에 다른 조사자를 만났다면 이제 아이템을 교환을 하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숲 지역에서 이동을 끝을 냈다면 여기 보이는 단서 마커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3 했다가 다시 4로 돌아왔을 경우에는 이 단서 마커는 가져갈 수가 없게 됩니다. 단서 마커를 가져가려면 반드시 그 단서 마커가 있는 곳에서 이동을 마쳐야지만 단서 마커를 가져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제가 이동 중에 조사자를 만나서 아이템을 교환하거나 또는 단서 마커가 있는 곳에서 이동을 마쳤을 때 단서 마커를 가져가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이동을 할 때 괴물을 만나게 됐을 때의 경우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원문이 열려있고 괴물이 있는 지역은 실버 트와일라이트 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조 다이아몬드는 총 4만큼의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4칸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이동 중에 1, 2, 3, 4 이런 식으로 해서 아무튼 이동 중에 괴물을 만나게 되면, 예를 들어 괴물이 프랑스 언덕에 있다고 했을 때 저는 실버 트와일라이트 차원문이 열린 곳으로 이제 조 다이아몬드를 이동을 시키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1, 2 두 번째 이동 상황에서 만약 괴물을 만났다면 반드시 전투를 벌이거나 회피를 해야 됩니다. 회피란 괴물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자신이 가려고 했던 곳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괴물을 만났을 때 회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괴물을 피하려면 자신의 기술 트랙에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속도가 아닌 은둔 기술 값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현재 조 다이아몬드의 은둔 값은 총 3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신의 조 다이아몬드의 은둔 기술 값은 3이고, 비교도 하나 비교해야 되는 건 이제 괴물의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이 표시인데요. 이게 괴물의 회피 수정치가 되겠는데요. 회피 수정치란 지금 현재 이 괴물은 마이너스 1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조 다이아몬드의 은둔 기술값은 3이고 괴물의 회피 수정치는 마이너스 1일 때 이제 괴물을 피하려면 여기 보이는 이 주사위를 굴려야 되는데요. 왜 주사위를 두 개만 굴려야 되냐면 자신의 운동 기술 값에서 괴물의 회피 수정치 값을 뺀 만큼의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주사위의 눈이 만약 성공을 했다면 그때 회피를 해서 가려던 곳까지 갈 수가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사위를 굴립니다. 두 개 다 모두 성공했네요. 그랬을 때 지금 5, 6이 나왔는데요. 이 아컴호러에서의 성공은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온 숫자가 지금처럼 5와 또는 6이 나오게 되면 성공으로 보는데요. 이런 식으로 5와 6이 나왔다면 성공을 하게 되고 자신이 가려고 했던 여기 보이는 실버 트와일라이트 지역까지 무사히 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만약 이런 식으로 4, 4가 나와서 아니면 1, 4가 나와서 만약 성공을 하지 못했다면 그때는 괴물의 뒷면을 보게 됩니다. 어이쿠, 잠시만요. 괴물의 뒷면을 보게 되면 여기 보이는 이 표시가 나오는데요. 이 하트 아이콘 표시. 이 표시가 뭐냐면 이제 전투를 하거나 또는 회피를 했을 때 괴물이 이제 조사자에게 주는 전투 데미지인데요. 이 데미지를 받게 되고 그래서 조 다이아몬드는 이 하트 하나를 잃게 되고 전투를 벌여야 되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건 다음 영상에서 괴물과의 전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우선 이런 식으로 무사히 회피에 성공을 했다면 여기 보이는 이 지역까지 자신이 가려고 했던 지역까지 갈 수가 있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 단계에서 아컴호에서의 이 아컴 도시에서의 이동은 이런 식으로 거리에서 지역, 지역에서 거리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해주고요. 이동을 할 수 있는 거리는 자신의 가진 속도만큼 조 다이아몬드 4니까 총 4칸까지 갈 수가 있게 해주고요. 이동 중에 다른 조사자를 만나게 되면 아이템을 교환을 할 수가 있게 되고, 만약 자신이 이동을 이 단서 마커가 있는 곳에서 끝을 냈다면 거기 있는 단서 마커 전부를 가져갈 수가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동 중에 지금처럼 괴물을 만났다면 반드시 괴물을 피하거나 전투를 벌여야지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회피하기를 했을 때 방금처럼 자신의 은둔 기술값과 발음이 자꾸 꼬이네요. 은둔 기술값과 괴물의 앞면 우측 상단에 나와져 있는 이 괴물의 회피 수정치를 빼서 남은 주사위만큼만 굴려서 만약 성공을 한다면 자신이 가려던 곳까지 무사히 갈 수가 있게 해주는 그런 이동과 그리고 괴물 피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괴물을 피할 때 방금처럼 이제 주사위 개수가 몇 개를 가지고 굴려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면 몇 개의 주사위를 성공을 시켜야 되는지는 따로 특별히 나와 있지 않은 이상 항상 성공 개수는 1로 보면 됩니다. 이걸 이제 난이도라고 보는데요. 게임에서의 난이도란 자신이 주사위를 굴렸을 때 성공해야 되는 주사위 개수를 말하는 건데요. 지금처럼 수정치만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특별히 난이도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난이도는 1로 봐서 주사위를 굴렸을 때 하나라도 5나 6의 주사위가 나오게 된다면 그거는 성공한 걸로 보고 이런 식으로 괴물을 피했다면 무사히 자신이 가려던 곳까지 이동을 시킬 수가 있게 해줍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아컴에서의 이동을 하면서 발생하는 상황인 괴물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괴물과의 전투하는 방법과 그리고 다른 세계에서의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